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감자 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. 끊겨가지고 일단 플라스틱 점토를 이 색으로 염색을 시켜줬습니다. 거의 비슷하죠? 좀 연하긴 한데 저는 깐 거랑 안 깐 거 만든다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딱 끊긴 거예요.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안 깐 거를 두 개 만들고 깐 거를 한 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했고 이거 두 개는 대충 질감 표현만 이렇게 살짝 찍어주는 식으로. 이게 원래 찍어져 있을 거예요, 아마. 내 기억으로. 이거 세 개 다 찍어주세요. 깐 것, 아니, 안 깐 것도 찍어져 있으니까 해줘야 돼요. 많이 할 필요 없고 그냥 대충 해주세요. 이건 이제 이 상태로 말리시면 되고 되게 간단하죠? 이거는 이제 이렇게 점점점 해주세요. 근데 풀점이 안 좋은 게 주위에 먼지 있으면 잘 묻더라고요. 그게 좀 안 좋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 종이판에다 황토색 물감을 짜주세요. 오, 너무 많이 짰어. 아깝다. 이따 써야지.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이렇게 좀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붓이 필요해요. 전 요 붓으로 쓸 건데 지금 여기에 물이 있나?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. 저는 유리판이라 상관없는데 유리판 아니시면은 하시면 안 돼요. 스며드니까. 그냥 뭐 이렇게 겉에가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안 묻는 뭐라 하지? 아무튼 막 코팅 매트나 그런 건 괜찮아요. 하셔서 모르고 노래를 흥얼거렸어. 물이 없어. 원래 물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너무 진하게 하시지 마시고 살짝 연하게 해주셔도 좋아요. 원래 이거 손으로 만져야 되는데 손에 묻으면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총 이렇게 깐 거랑 안 깐 거 만들었습니다. 되게 쉽죠? 풀도 꼭 아니어도 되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참고해서. 네, 이렇게 감자 만들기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